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책이죠. 가장 많이 인용되고 있는 책 1위가 사피엔스고, 또 이 책으로 인한 이슈 가장 많이 생기고 있는 또 책이 바로 사피엔스입니다. 또한 코로나라든가 인류의 여러 가지 이슈가 있을 때 가장 많이 의견을 묻게 되는 그런 인문학적인 리더, 이 부분에 있어서도 또 저자인 유발 하라리가 1위를 차지하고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많은 관심과 호응을 얻고 있는 책인데, 이 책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그런 경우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책이 두껍기 때문에 읽어보신 분들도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이 책의 핵심 컨셉에 대해서, 또한 이 책이 어떤 관점에서 의미가 있고 이 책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책이 속한 장르에 대해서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빅 히스토리라고 하죠. 그러니까 역사에 대한 관점을 어떤 특정 시기나 특정 지역 이런 것들에 한정하지 않고 인류라든가 우주 전체를 대상으로, 또한 그 시간 자체도 이제 무한하게 넓게 확장해서 살펴보는 학문적 경향, 이걸 이제 빅 히스토리라고 하죠. 가장 유명한 책으로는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 있죠. 이건 우주까지 영역을 넓히면서 우리 인류에게 있어서 우주란 무엇인가, 우리 인류가 또 앞으로 우주에서 어떻게 나아가야 할 것인가, 이런 것까지 다루고 있죠. 또한 주목해 봐야 될 책이 제레드 다이아몬드의 총균쇠라는 책이에요. 근데 제레드 다이아몬드의 총균쇠라는 책은 이 사피엔스를 다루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책이에요. 왜냐하면 사피엔스 이 책 자체가 총균쇠로부터 비롯됐다, 이렇게 보셔도 거의 무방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유발 하라리가 총균쇠를 보고서 엄청난 충격을 받은 거예요. 아니, 역사학자도 아닌 과학자가 저렇게 훌륭한 역사서를 쓰는데 우리 역사학자들은 뭐란 말인가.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자극을 받아서 굉장히 넓게 열심히 깊게 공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유전학, 과학, 전방위적인 과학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면서 그러한 내용들을 집대성한 책이 바로 이 사피엔스라고 할 수 있죠. 이러한 빅 히스토리는 단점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워낙 거대한 대상과 거대한 시간을 다루기 때문에 어떤 세부적인 증거 이런 것들이 좀 치밀하기는 어렵겠죠. 워낙 대상이 거대하니까. 반면에 이제 장점은 우리 인류 자체에 대해서, 이 세계 자체에 대해서, 또는 우주 자체에 대해서 어떤 우리가 갖고 있는 근본적인 관점, 시각 이런 것들을 변화시켜 줄 수 있다는 거죠. 굉장히 새롭고 신선한 인사이트를 이제 얻어볼 수 있다는 거죠. 이 사피엔스도 굉장히 신선한 인사이트를 제시해주고 있는 바로 그런 책입니다. 자, 또 하나 중요한 의미는 기존에 인류가 매혹된 빅 히스토리 하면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마르크스 철학이 있죠. 그 물질적 관점에서 역사 발전의 5단계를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설명은 너무나 완벽한 거예요. 그래서 많은 지식인들이 매료가 됐죠. 아, 인류의 역사를 이렇게 생산력과 생산관계에 의해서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구나. 근데 이 마르크스의 관점은 너무 물질에만 치우쳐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산력과 생산관계 이런 것들이 이제 경제적 하부 구조를 만드는 거고, 우리의 의식, 제도 이런 것들, 정신적 영역은 상부 구조인데 하부 구조가 상부 구조를 결정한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거의 물질 결정론적인 그런 사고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사피엔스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지 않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피엔스 이 책은 정신적 관점에서 역사를 바라본 거예요. 어떤 뭐 생산력, 생산관계 이런 게 아니라 우리 인류는 인지혁명, 우리의 의식, 관념 이러한 혁명에 의해서 놀랍게 발전해왔다. 이런 측면을 제시하고 있죠. 일단 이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 정신적 관점에서 우리 인류의 역사를 바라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학창 시절에는 뭐 호모, 에렉투스, 뭐 네안데르탈, 뭐 이렇게 단계 단계 진화해 온 걸로 우리는 배웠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최근에 연구에 의하면 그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 종들이 동등하게 존재해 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사피엔스가 아주 능력을 발휘해서 다른 종들을 다 멸종을 시켰다고 합니다. 근데 왜 사피엔스가 유일하게 발전하며 생존해 왔느냐? 그것의 기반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는 것을 믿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말이에요. 상상을 할 수 있는 능력과 상상 속에 있는 개념, 관념을 믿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죠. 사피엔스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 두 가지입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상상의 질서를 만들고 또 상상의 공동체를 만들어서 협동하며 발전해 왔다는 거예요. 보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이든 간에 생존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협력이 필수적이에요. 자, 그런데 동물들은 어떻게 협력하느냐? 자, 스킨십을 통해서 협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스킨십의 최대치 단위는 50명이에요. 50명이 넘어가면 뭐 50마리도 될 수 있고, 넘어가면 스킨십을 통한 협력이 안 돼요. 갈라집니다. 자, 그런데 사피엔스는 언어 활동을 하게 되면서 자, 타인에 대한 뒷담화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재밌는 표현이죠. 뒷담화를 통해서 우리는 발전해왔다, 이런 개념인데, 그럼으로 인해서 자, 스킨십 차원이 아니라 언어와 뒷담화를 통해서 한 150명 정도까지의 어떤 정보는 상호 습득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자, 150명 하면 어떤 수가 생각이 납니까? 바로 그 던바의 수가 생각이 나죠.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는 총 인원이 맥시멈 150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사실 유발 하라리가 생각해낸 개념은 아니고, 기존에 이런 뭐 인간관계의 어떤 던바의 수가 됐던, 아니면 조직 관리에 있어서도 150명이 리더의 안테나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조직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맥시멈 인원이 150명이다. 기존에 많은 그런 연구들이 나와 있는 거죠. 유발 하라리가 그런 개념 공부하면서 고민을 한 것 같아요. 아, 그래 150명까지는 자, 언어와 뒷담화, 이런 정보를 공유하면서 유지를 할 수 있는데, 아니 도대체 저 종교를 믿는 막 수만 명의 사람들, 또한 뭐 파시즘에 빠지는 막 수천만 명의 사람들, 이건 도대체 뭐란 말인가? 이건 상상할 수 없는 숫자잖아요. 150명이 넘어가면서 상상할 수 없는 숫자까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협력하는 건 뭐란 말인가? 고민을 많이 했겠죠. 근데 유발 하라리가 거기에서 놀라운 인사이트를 정리하게 됩니다. 바로 허구, 스토리죠. 상상의 어떤 질서, 이런 것들을 이 사피엔스는 만들어내고 그거를 서로 공유하면서 믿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것들입니다. 언어를 통해 신화, 전설, 종교, 뭐 설화, 민담 이런 것들, 가공된 스토리를 만들어서 믿는 거죠. 우리 민족을 예를 들면 어떻게 되죠? 곰하고 호랑이가 뭐 동굴에서 뭐 쑥하고 마늘 먹고, 이거 가공된 스토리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그걸 통해서 우리가 단군의 자손이다, 우리는 한민족이다, 그런 상상의 질서를 만들어서 믿고 있죠. 그래서 저기 저기 남미 어디 외딴 골짜기에서 만나더라도 우리는 바로 그러한 상상의 질서를 통해서 애착감을 가질 수 있고 협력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한민족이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 일체감과 협동심을 고양하는 거, 바로 이게 사피엔스의 가장 위대한 능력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네안데르탈인이 멸종시키고 막 유일하게 살아남아 가지고 이렇게 발전해 왔고, 그것의 기반은 바로 상상의 질서를 만드는 인지혁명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혁명은 농업혁명입니다. 근데 또 여기서 유발 하라리가 재밌는 또 인사이트를 발휘하는데, 이건 좀 황당한 것 같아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농업혁명은 인류 최대의 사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 수렵 채집 했을 때는 하루에 한 4시간 정도 일하고 나머지 뭐 놀고 쉬고 그랬는데, 농업혁명이 들어와서 하루 종일 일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먹는 거는 더 나빠졌다는 거예요. 음식물 종류도 축소되고, 또 농업이니까 생산력이 높아지잖아요. 잉여 생산물이 생기는데 이런 것들이 불합리하게 분배되면서 계급적 위계 질서가 굉장히 강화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류에게 있어서 좋은 게 뭐가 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글쎄요, 농업혁명은 문명을 발전시켰죠. 지금 아마존에 가면 하루에 한 서너 시간 일하고 뭐 나머지 낮잠 자고 노는 뭐 그런 부족들 많잖아요. 그걸 보고 우리가 부러워하겠습니까? 그건 아니죠. 물론 고통스러운 부분도 있지만 발전된 문명 속에서 보다 고양된 높은 의식을 갖고 이 세상을 바라보고 이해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들을 다 선택하겠죠. 또한 뭐 밀과 쌀이 우리를 길들였다, 이런 개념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종의 성공에 있어서 유전자를 얼마나 많이 퍼뜨리는가, 그게 성공의 기준이라고 한다면, 자, 밀과 쌀이 지구상에서 가장 성공한 종이지 않냐. 우리 인간을 이용해서 유전자를 가장 많이 이제 퍼뜨렸다. 근데 그냥 단지 interesting, 뭐 이 정도로 생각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과학혁명이에요. 과학혁명은 우리 뭐 최근 뭐 근대 이후에 우리가 많이 지켜보고 공부해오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니까 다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죠. 이제 근데 이 사피엔스적 관점에서 과학혁명을 보면, 자, 과학혁명 시기에 상상의 공동체는 무엇이냐? 제국주의, 자본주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상상의 공동체, 그러니까 어떤 전 인류적인 삶을 만들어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과학혁명 시기에 상상의 질서, 뭐 소비가 미덕이다. 왜냐하면 자본주의라는 그런 공동체를 계속 이어나가야 하기 때문에, 또 지속 발전 가능성, 이런 것도 허구죠. 화폐, 종이 쪼가리에 대해서 전 인류가 놀라울 정도로 믿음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인류가 이렇게 나름대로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본시장은 뭐 더 말할 나위가 없죠. 뭐 기업의 가치가 뭐 하루에 뭐 몇 조씩 왔다 갔다 하고, 완전한 그 모래시장이죠. 신용을 거래하는 그런 시장이고, 모두가 그 신용 믿음을 걷어들인다면 그냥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을 그런 허공에 대해서 우리가 사실 거래를 하고 있는 그런 것과도 같은 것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라리는 인류의 미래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길가메시 프로젝트는 영생을 추구하는 프로젝트죠.
유전학이라든가 생명공학이라든가 나노공학 또는 로봇공학 등을 통해서 인류가 새로운, 기존의 이제 사피엔스는 멸종을 하더라도 새로운 종을 인류가 만들어낼 것이다. 그러니까 진화가 아니라 아예 인간 자체가 신이 돼서 하나의 그 종에 대한 지적인 설계를 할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를 굉장한 확신을 갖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인공지능을 장착한 사이보그 인간이 출현할 것이며, 게다가 그런 내용에 대해서 아예 그 책을 별도로 썼습니다. 호모데우스라는 책. 그래서 새로운 종이 된 엘리트들이 기존에 우리 인류가 가축을 사육하듯이 일반인들을 지배할 것이다, 이런 또 황당한 내용도 있는데, 어떤 이 책을 읽다 보면 그 유발 하라리가 다양한 공부를 한 그런 흔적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측면에 대해서는 어떤 책의 내용들을 변형해서 실었구나, 이런 느낌들이 곳곳에서 이제 느껴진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이제 영생 프로젝트, 새로운 인류가 출현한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커즈와일의 그 특이점이 온다라는 책이 있죠. 그 책에서 너무 큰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이점이 온다는 2005년 책인데 2010년대를 벌써 예상한 것들이 하나도 구현이 안 돼 있는 부분들이 더 많단 말이죠. 그리고 인류가 지금 코로나라는 바이러스도 어떻게 제어하지 못하고 있고 이런 상황인데, 너무나 황당한 미래를 너무 확신을 갖고 예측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여기까지 사피엔스의 핵심 컨셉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인지혁명, 농업혁명, 과학혁명, 그리고 상상의 질서, 상상의 공동체, 이런 개념은 너무나 충격적이면서 신선했던 것 같아요. 우리 인류의 발전을 설명하면서 야, 이런 관점, 이런 개념을 통해서도 설명할 수 있구나. 너무 충격적이고 참 프레시한 <laughs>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여러 부분에 있어서 인류의 미래라든가 여러 가지 또 한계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그 빅히스토리 저작은 우리가 어떤 세계를 바라보는, 우리 자신, 인류를 바라보는 뭔가 근원적인 그 관점, 어떤 시각, 이런 것들을 이제 보완하고 보충하고 또 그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기를 수 있다는 것, 그런 점이 중요하겠죠. 여기 상상의 공동체는 아까 던바의 수에 대한 유발 하라리의 고민 속에서 나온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우리는 이런 사피엔스를 접했으면 또 반대로 이 사피엔스적인 개념을 통해서 우리의 일들에 적용을 해볼 수 있겠죠. 우리가 조직을 경영하는 데 있어서 50명까지는 그냥 스킨십으로 유대관계를 만들 수 있겠고, 150명 단위까지는 어떤 서로 간의 안테나로 조직을 운영할 수 있겠지만 그 이상이 되면 자, 상상의 질서와 상상의 공동체를 만들어야겠구나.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상상의 질서. 자, 우리는 카페인이 든 음료를 파는 회사가 아니라 고객들에게 영감을 불어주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직원들이 어떻게 돼요? 그런 상상의 질서를 갖게 되는 거죠. 어, 뭐야? 나 이거 단순히 몸 쓰는 뭐 이런 커피 타주고 이런 게 아니라 나는 고객들을 inspire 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들이 오늘 하루 더 나은 영감을 얻게 난 도와주는 사람이야. 이럼으로 인해서 더 애사심을 갖게 되는 거고 더 헌신적으로 일을 하게 되는 거고 회사가 성장을 하게 되는 거죠. 단편적인 예지만 그러한 여러 가지를 우리들도 한번 채택해서 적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 다양한 또 지식들을 담고 있는 책이니까 시간 되시면 한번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